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일일 어, 화요일이고요. 물때는 어, 새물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지금 보시다시피 바깥에 배가 한 척도 없어요. 없고 오늘 소량 배가 소량 들어왔습니다. 소량 들어왔어요. 어, 안강망이, 소형 안강망이 한 척, 안강망이 네 척, 그리고 자망이 세 척 들어있습니다. 어, 안강망 배에서는 오늘 복어, 아주 작은 사이즈의 복어 조금 들어왔어요. 복어 좀 들어오고, 어, 다 중화새우입니다. 중화새우. 중화새우가 오늘 좀 많이 들어왔네요. 복어, 중화새우 두 종류 들어있고, 그리고 간재미, 아귀, 어, 아귀들이 좀 있습니다. 이쪽도 뭐 등태거, 가자미 소량 있고요. 어, 이쪽도 복어, 복어와 수조기, 어, 감, 감생이도 있네요. 어, 그리고 딱돔, 병어 한 상자 있습니다. 자망배는 오늘 민어가 좀 들어왔더라고요. 어, 민어는 통치, 통치 사이즈로 들어왔고요. 어, 지금 뭐 여기 보이시는 건 십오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 사이즈입니다. 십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, 뭐 지금 팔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, 이제 좀 작은 사이즈는 안 들어왔네요. 이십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 사이즈는 안 들어왔습니다. 어, 좀 큰 사이즈들의 민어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얘는 큰 사이즈 횟감용, 탕거리용 쓰시는, 어, 민어입니다. 여기 숫자 보시면 십이라고 적혀있고 삼십이라고 적혀있는데, 어, 열 마리가 삼십이 킬로그램라는 소리입니다. 어, 열 마리 삼십이 킬로그램. 예, 왜 그렇게 적어놓냐면 민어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렇게 큰 사이즈의 민어 같은 경우에는 키로 단위로, 어, 경매를 보게 됩니다. 그래서 무게와 마리수를 적어 놓습니다. 그래 한 마리당 무게가 대략 어느 정도다, 그리고 어느 정도 사이즈의 이 민어는 키로당 얼마다 라고 이렇게 경매를 보게 됩니다. 여기도 간재미 등태가 있고요. 어, 홍어? 홍어인가요? 아주 작은 사이즈 홍어입니다. 어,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또 처음 보네요. 네, 농어도 한 상자 보이고요. 어, 그리고 장대, 수조기, 참돔, 쏨팽이, 열기도 보입니다. 우럭도 두 상자 보이네요. 가자미 두 상자 있고, 이쪽은 장대가 좀 더 보이고, 그리고 아귀, 아귀 나왔어요. 가자미, 백조기, 고등어 두 상자 보이고, 삼치, 그리고 민어들 있습니다. 어, 저쪽도 지금 작업을 한창 중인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큰 사이즈의 민어들은, 어, 무게로 다르기 때문에 무게를 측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수협 직원들이 저렇게 한 마리씩 다 무게를 측정하게 됩니다. 오늘 여기도 가자미가 좀 들어있어요. 가자미가 지금 알이 배가지고 알차 있는 가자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
이제 알이 빠지고 나면은 가자미가 살이 쏙 빠질 거예요. 가자미, 어, 그 여기 어, 박대, 박대들 좀 있고 농어네요. 어, 배가 오늘 소량밖에 들어오지 않았고, 어, 병어나, 어, 병어나 아까 한 상자 보였어요. 한 상자. 음, 오늘 갈치는 한 마리도 안 보이네요. 갈치는 단 한 마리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어, 조금 갈치 찾으신 분들이 여전히 계속 연락이 오시는데 좀 심각합니다. 갈치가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아서 갈치가 나온다 한들 어, 가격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, 준비하기가 어렵습니다. 하, 오늘은 양이 어, 그래도 천오백 상자 어, 넘게 있어서 또 이렇게 나와봤는데 갈치가 좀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안고 좀 나왔습니다. 하지만 갈치는 없고 중화새우, 어, 복어만 보이네요. 병어도 없어요. 병어도 어, 근래에 좀 많이 찾으셨는데 병어도 없네요. 복어, 중화새우. 어, 중화새우는 아주 크고 좋네요. 어, 중화새우 자체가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다고 해도 뭐 손가락 하나 정도 됩니다. 새끼손가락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래도 중화새우 치고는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. 아주 깨끗하고 좋아요. 그래서 중화 가격이 그래도 좀 저렴해가지고 어, 상당히 좋았는데, 음, 오늘도 중화새우가 좀 나오긴 했네요. 아, 갈치 여기 두 마리, 세 마리짜리 갈치 있네. 아주 큰 사이즈의 파갈치 같습니다. 병어도 여기 몇 상자 보이고, 가자미, 밴댕이 여기 있습니다. 아, 아직 물때가 새물이기 때문에 어, 지금 배가 좀 덜 들어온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이제 안강망 배들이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또 물때가 채워지면은 이제 또 조업이 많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까지는 어, 배들이 많이 없네요. 내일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다시 이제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어요. 어, 쌀쌀하다지만 한겨울만큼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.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있기 때문에 어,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